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어젯밤 윤석열 대통령이 김기현 신임 국민의힘 대표를 포함한 이 신임 지도부를 대통령실로 초청해서 만찬을 가졌습니다. 세 시간 가까이 진행된 이 만찬에서 많은 대화들이 오갔습니다. 그런데 이 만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상당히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의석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백육십구 석, 뭐 하나 제대로 국민의힘 힘으로 하기가 힘듭니다. 그렇지만 이런 의석수 차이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있다. 국민들을 잘 설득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로 든 법, 바로 이 법이 방금 전 민주당에 의해서 수용됐습니다. 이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자, 윤 대통령과 김기현 지도부, 지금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업무를 시작한 지 제대로 된 집권여당 파트너를 만난 셈입니다. 그리고 어제 했던 그 이야기가 방금 전 실현이 됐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 이재명 대표 방탄정당으로 전락했습니다. 민생을 이야기하면서 민생 제대로 하는 게 있습니까? 계속 어깃장만 놓고 있습니다. 자, 이 법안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에 대단히 중요한 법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계속 어깃장을 놨습니다. 이 다수의 압도적인 의석, 이걸 이용해서 지금 이들은 계속 윤석열 정부를 방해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법, 조세특례 제한법, 케이칩스법에 대해서 민주당이 방금 전 전격 백기투항을 했다고 할 정도로 윤석열 정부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민주당 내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또 이 케이칩스 법안은 김기현 신임 대표가 내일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방문한 자리에서 설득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미리 이들은 백기를 든 겁니까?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의석수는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이것 소통을 잘해야 됩니다. 지금 이 근로시간 오십이 시간제를 좀 탄력적으로 하자. 그래서 육십구 시간까지 하자는 이건 역시 저는 취지에 공감하고 내용도 좋다고 봅니다. 그러나 정책 설명, 정책 소통에 실패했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격노하고 이걸 다시 꼼꼼히 챙기라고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중요한 겁니다. 국민을 상대로 해야 합니다. 이제는 민주당이 반대하면 사실 법적으로는 국회에서 힘듭니다. 그러나 이제 치고 나가야 하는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젯밤 만찬에서 민주당이 아무리 의석수가 많아도 우리가 국민 여론을 잘 설득해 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 국민의힘이 여론을 움직이는 역할을 잘해줘야 한다. 전문가뿐 아니라 정무적 역할의 중요성이 정말 크다고 강조했다고 참석자들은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민 여론이 야당의 반발을 극복한 예로 케이칩스법, 조세특례 제한법을 꼽았습니다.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은 지난해 십이월 국회를 통과한 뒤 윤석열 대통령의 재검토 지시에 따라 지금 세액공제율을 높인 법안이 다시 제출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법안에 대해서 방금 전 박홍근 원내대표, 김성환 민주당 정책위의장, 국회 기재위 소속 민주당 의원들이 이 비공개 회의를 갖고 윤석열 정부안, 이 국가전략기술, 반도체 등 국가전략기술에 대한 투자 세액공제 비율을 확대하는 정부안을 전격 수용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자, 이건 내일 김기현 대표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만나기 전날 여론에 결국 굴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정부가 지난 일월 국회에 제출한 이른바 케이칩스법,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은 반도체 시설 투자 세액공제 비율을 대기업, 중견기업은 현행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중소기업은 현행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 해 최근 삼 년간 평균 투자액 초과분에 대해 십 퍼센트를 추가 공제해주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지금 반도체 같은 이런 첨단 분야에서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이재용 회장, 최태원 회장 정말 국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경쟁국 중 하나인 대만하고 비교하면 이 세액, 이 공제, 이 비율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세액공제 비율을 놓고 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등은 완전히 규제에 발이 묶인 상태입니다. 이래가지고 경쟁이 되겠습니까? 이걸 모를 리 없는 민주당이 지난번에도 이걸 갖다가 뭐 비토놓고 훼방하고 발목을 잡았습니다. 심지어 무소속, 민주당 출신의 무소속 양향자 의원이 격분해서 민주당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론은 움직여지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은 우리나라가 망하기를 바랍니까? 우리나라가 망해서 자기들이 또 정권을 되찾겠다는 겁니까? 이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 윤석열 대통령의 말처럼 여론, 국민을 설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또 세액공제 혜택이 적용되는 국가전략기술의 범위를 기존 반도체, 이차전지, 백신, 디스플레이 등 사 개 분야의 재생에너지, 그린수소, 미래차 분야까지 확대하는 방안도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국가전략기술 대상을 현행처럼 시행령에 규정하지 않고 법안에 담을 계획이기도 합니다. 자, 이 문제도 어쨌든 국민의힘과 한번 해야 되는데 어쨌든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 안에 백기투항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 정책위의장은 향후 십 년간 전 세계적 산업 동향의 핵심은 기후위기에 대응할 탄소 중립 산업군이 될 것이다. 이와 관련한 투자 세액공제가 필요해 분야를 추구하는 입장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자기들 체면도 세우겠다는 건데 지금 민주당 이재명 방탄 말고는 뭐 관심이라도 있습니까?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의 어제 만찬 발언이 동아일보에 의해서 특종 보도되고 또 김기현 대표가 이재명을 만나서 이 문제 단판 짓겠다고 하니까 스스로 꼬리를 내린, 내린 것 같습니다. 민주당 제발 좀 민생에 신경 좀 쓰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